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육십칠 회차 엠엘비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삼 번 마이애미 대 콜로라도 경기 일육공에 일구육 배당을 받았고요. 어, 여기 배당 일 점 구 대 짝수하고 홈 짝수하고는 또 다르죠. 그래서 승, 어, 일 점 육 구간대는 원래 이제 무승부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배당인데, 어, 이오 배당, 예. 이이칠까지는 사실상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애미 승의 무승부 어, 일, 이, 오 배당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신시내티 대 밀워키 경기. 배당상으로 봤을 때는 뭐 일육팔, 삼삼오, 이삼칠이니까 역배에 영마헨까지 보여지고, 영마헨 아니, 아니더라도, 어, 무승부 가능성이 조금 더 있어 보이는 배당으로 보여지죠. 그래서 이 경기는 밀워키 승 무승부 이, 어, 이 점 오 프렌 쪽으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보스턴 대 엘에이 에인절스. 아, 마찬가지로 일육이 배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이, 이육 육이를 숫자를 바꾼 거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구이까지 보도록 할게요. 보스턴 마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피츠버그 대 휴스턴. 휴스턴 삼삼오 일구팔이니까, 어, 마헨까지는 사실상 조금 보기 힘들고, 어, 휴스턴 승 무승부 쪽으로, 아, 무승부? 이 경기는 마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헨. 휴스턴 승, 헨승까지 볼게요. 이거는 저는 공짜가 아닌가 싶어요. 네. 마헨까지는 공짜로 보여지고요. 이오육까지는 어, 확실치 않지만 그래도 들어올 수도 있는 그런 배당으로 보여지죠. 다음 경기 워싱턴 대 시카고 컵스 일구삼에 일육이 배당인데, 어, 일육이에 삼삼공, 이공오, 어, 이공오 마헨 배당은 없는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시카고 컵스 일육이, 일구삼 역배 가능성이 있, 있습니다. 역, 워싱턴 역배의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 점 오 프레는 워싱턴 프렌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뉴욕 양키스 대 크리블랜드 삼일오 삼오공 일팔팔. 자, 일사공 사오구 배당에 일팔팔 여기도 쌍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크리블랜드 역배의 역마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마헨. 예, 그리고 안전하게는 이 점 오 프렌 쪽으로 보여지죠. 다음 경기 토론토 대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 마헨이죠. 필라델피아 역배 역마헨, 어, 프렌. 필라델피아 저는 역배는 공짜가 아닌가 싶어요. 예. 어, 이 이사오 값하고 이삼삼 붙으면은 이사오 반대값이 들어올 가능성이 더 큽니다. 네. 요 배당에 이사오, 이삼삼 배당에서 무배당이 삼, 이, 오, 일 때만 무승부를, 어, 가능, 가능, 많이 가죠. 아무래도. 다음 경기 애틀랜타 대 애리조나 경기 일사삼 이이구 삼 배당 삼사공에 일구칠 배당 일구칠 배당, 어, 마헨 배당으로 오늘 들어왔던 게 있었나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이번 회차에 없었고 일구칠 배당 <clears throat> 어, 이구 일사삼 일구칠 삼삼사공. 어, 애틀랜타 승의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핸디패 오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일구칠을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다음 경기 템파베이 대 텍사스 경기 이육, 이공공에 이육공 역배 보면 되겠죠. 역배에 역마헨. 저는 역배, 역배는 공짜로 보여지죠. 네. 사고 배당이라서, 네. 역배 안, 역마헨까지 보는데 이거는 커플수예요. 커플수. 커플수인데, 어, 안전하게는 그냥 텍사스 역배만 이 배당 보도록 하게, 할게요. 다음 경기 시카고 화이트 대 디트로이트 삼칠공 삼사오 일칠사 배당에 일사이 배당이니까 이 경기는 승 핸승에 어, 이 점 오 핸디패까지 이 점 이이 배당까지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디트로이트 일반승은 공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짜로 보여지죠. 다음 경기 세인트루이스 대 캔자스시티 일육공에 일구육 배당이고 위에 배, 받은 배당이랑 똑같죠? 어, 똑같은데, 음, 요렇게 또 들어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세인트루이스 승 보도록 할게요. 일구육, 일육공에 일구육 똑같은 배당이 세 개가 있네요. 저는 셋 다 같은 결과값이 나오지 않을까. 어, 삼삼공 무승부를 다 세 경기를 찍으면은 그래도, 어, 삼십 배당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네요. 다음 경기 샌프란시스코 대 샌디에이고, 어, 일칠공에 이이공. 어, 여기서는 지금 일 점 칠에, 어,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이이공이 딱 떨어져요. 딱 떨어지는데 오 정배 이이공은 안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일 점 칠공은. 그래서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역배의 무승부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무승부 삼 위로. 요거 굉장히 자주는 아니지만은, 어, 이칠오에 삼 위로 무승부, 어, 잘 들어오는 배당이에요. 삼 위로. 네, 동그라미 많이 치게 되네요. 계속. 그래서 샌프란시스코는 일 점 차 승리로, 어, 이길 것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자, 미네소타 승 마헨까지 저는 공짜로 보여지고요. 어, 이사공까지 보여집니다. 여기서 미네소타 일반승은 공짜죠. 공짜. 네. 그 이유는, 어, 특정 배당 하나 때문에 그래요. 특정 배당. 특정 배당, 배당 때문에 이 배당이 뜨면은 공짜로 봅니다. 그게, 어, 이틀 전에 있었던 소뱅 경기 있죠. 소뱅. 소뱅 경기에서도 마헨을 제가 마헨을 봐드렸는데 그 이유가 특정 배당이 있기 때문에 그 배당 보고 베팅하시면 되겠습니다. 배, 그 배당이 궁금하신 분들은 예, 단톡방 들어오셔서 문의해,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엘에이 다저스 일오사의, 어, 뉴욕 메츠 경기. 자, 지금 이게 삼 차전이죠. 삼 차전 경기인데 한번 좀 보고 갈게요.